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은 새벽에 하겐다즈 한통 먹방을 해볼 거예요. 냉동실에 있더라고요. 엄마가 사둔 것 같아요. 숟가락 하나 꼽았고 새 겁니다. 바닐라 맛. 여기는 제 할머니 방이고요. 여기는 할머니 침대예요. 이건 현준이가 생일 때 사준 향수예요. 달달한 과일 냄새 나는데 좋습니다. 너무 부드럽고 맛있어요. 그리고 다이어트를 하려고 했는데 이건 제가 좋아하는 인형인데요. 좀 더러워요. 이거는 얼마 전에 생일 때 나이가 사준 건데 이름은 곰동석이고 아주 좋아요. 이만큼 먹었는데 아이스크림 원래 이렇게 가해부터 먹는 거 아시죠? 왜냐면 가해가 빨리 녹으니까. 여러분들은 무슨 아이스크림 좋아하나요?
저는 아만나를 제일 좋아하는데 요샌 메로나가 더 맛있는 것 같아요. 저는 조스바도 좋아하고 어렸을 땐 보석바랑 아만나를 진짜 많이 먹었는데 요즘은 메로나를 많이 먹는 것 같아요. 저는 왜 이렇게 재미가 없을까요? 내일이 어버이 선물을 뭐 살지 고민이 되네요. 엄마한테 이 검동석 주면 화내겠죠? 사실 부모님들이 가장 좋아하는 선물은 현금이래요. 그래서 현금을 드릴까 기도 하고. 이건 주스 만들어 먹 바닐라 넣으면 되게 맛있는 거 알죠? 바나나 사가지고 바나나 주스 만들어 먹어야겠다. 엄마는 바닐라맛 아이스크림을 참 좋아해. 전에는 베라에 가서 파인트인가? 쿼터에다가 바닐라만 다 담아서 세 통을 사온 적이 있어요. 아주 신기하죠? 집에 이런 걸 사놓는 자체가. 엄마는 바닐라 아이스크림 좋아합니다. 하지만 전 바닐라 좋긴 하지만 이, 이, 이 정도로 좋진 않아요. 조금 많이 먹으면 조금 질려요. 이제 그만 먹고 싶어졌어요. 그래서 그만 먹을 거예요. 저는 오늘 이만큼 먹었고 냉장고에 다시 넣어둘게요. 저는 이만 세수랑 양치를 하고 잘 계획이지만 제가 세수랑 양치를 하고 잘지는 모르겠어요. 그냥 누워있다가 잠들 것 같긴 한데 일단 계획은 그렇습니다. 빠잉!